철벽 치는 사람 본 적 있어요?
여기 지금 치고 있는 것 같은데 서로 서로.
저기 여기네.
존중 안 해주시네.
근데 전부터 봤지만 안 맞아요. 그러니까 옆
아, 진짜 화난다.
나를 좋아하는 사람 어떻게 알게 돼요?
직감, 필 있잖아요. 왜 사람이라면 다 아는 그거.
눈빛 밥 먹고 카페 갔는데 술까지 먹자 했을 때 오케이 한 여자.
이글이글.
아, 약속 있어 하면은 내가 노력이 부족했다. 다음날에 못 만난다. 그러면은 좀 공감. 더.
<laughs> 제가 여중여고 나와가지고 영화 보자 이러면 100% 나는 관심 있다.
격하게.
영화를 왜 봐?
근데 영화까지도 괜찮은데? 전 술도 먹어요.
술은 괜찮은데 영화는 뭔가 좀 같이 앉는 거 아니야?
술은 괜찮은데 영화 괜찮다고?
그 어두운 데서.
술집도 밝진 않아요.
그렇지.
그건 맞지.
보통 이런 말이 있던데 술과 밤 있는 이상 친구가 될 수 없다는 게 있는데 영화와 집에 넷플릭스가 있는 경우에는
맞아요. 그렇죠.
엽떡도 있어야지.
아 진짜.
<laughs>
저는 엄청 적극적인 편이어서 썸 타면 엄청 전 들이대요. 그래서 약간 좋아해 하면은 바로 만나서 감정을 공유하고 막 이렇게 하거든요. 진전이 없다 하다 갑자기 남자친구 생겼다 하면은 왜 생겼어도 맞고 그럴 거면 왜 이렇게까지 만났냐? 나는 경유지였구나 느끼면서 좀 많이 서운했다.
진짜 서운한 걸 티 팍팍 내시는구나.
저는 해야 돼요. 기분 나빠야 돼 상대방도.
그럼 그 왜라는 질문은 대답을 듣기 위한 질문이 아닌 거죠?
<laughs> 다 들어야죠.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까지 너에게 시간과 이렇게 정성을 쏟았는데 너가 지금 이렇게 나를 배신 때려? 이거는 안 돼. 너는 벌 받아야 돼.
네.
약간 이런 느낌으로.
걔가 더 sweet해서 이런.
그럼 상처받고 끝나는 거죠. <laughs> 그럼 더 아픈 거야. 난 더 아픈 거야. <laughs> 그럼 난 더 아픈 거야.
아,
중간은 싫어요. 아플 거면 확 아파야지.
아,
알면 좋은?
네.
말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인지 듣는 걸 좋아하는 사람인지. 이거 전 굉장히 중요해요. 제가 말하는 걸 좋아해서 같이 말하는 걸 좋아하면 좀 연인이 되기보다 베프가 된 경우가 많아요.
그쵸.
만약에 본인이 부먹파예요. 근데 제가 찍먹파예요. 이거 엄청 중요하지 않나?
아, 그런 음식적 취향.
네. 저는 부먹파여가지고 네, 탕수육 부먹 저 무조건 부어버려요.
부먹파요? 탕수육을 왜 부어 먹지? 여기다가?
뿌려진 걸 좋아해가지고.
그럼 탕수육 왜 먹지? 왜 먹어요?
취향 존중해주세요.
아, 그래.
취향 존중 안 해주시네.
근데 전부터 봤지만 안 맞아요. 그러니까 엽떡부터 안 맞아.
아, 진짜 화난다. 아직 식사를 안 해봐서 그래요, 저희가.
아, 그건 맞다.
네, 근데 하고 싶지도 않다.
저도요.
네. <laughs>
철벽 치는 사람 본 적 있어요?
뭐 오들오들 추워서 뭐 덮어주려 할 때, 아, 뭐 제가 다 하겠습니다. 약간 이런 느낌?
정 안 갈 것 같아요.
아, 제가 통금이 있어가지고 막 이러고.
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통금 있는 여자랑 그 덮어주는 거 싫어하는 여자랑 엽떡 좋아하는 거랑 부어 먹는 분.
네. 진짜.
네.
<laughs> 저를 지금 압당하시는데?
제일 싫어요. 아, 지온님 얘기는 아니고.
거의 정말 디스전인데?
아, 아니, 지온님 얘기가 아니라.
힙합하고 정말 화나네.
<laughs>
연애하기 전 알아야 될 여자들 특징. 아, 이 사람이 살면서 느낀 여자들 만나는 사람 다 철벽, 불쌍해.
30살 아지래.
서울교통공사 이 사람 어떡해.
아이고.
잘 거야. 난 자는 지원이 하고 이제 저만의 생활을 즐기는 거죠.
안 잔다는 거네.
이제 인스타 할 지원이.
안 자네.
어머, 이거 이상하다니까요.
네.
왜 그러는 거야 대체? 잘 거면 말을 하는 거지.
네. 자는데 어떻게 말을 해?
아, 맞네. 막 나는 내 여자친구의 모든 걸 다 알고 싶은데 10시 이후에 막 갑자기 잔다?
그래요?
배신감 느껴져. <laughs> 아니 자다 깼다.
네.
카톡에 와 있어.
네.
그것도 믿기지 않아요 저는. 안 잤네. 그러니까 안 잤네.
의심이 굉장히 많으시네.
그러니까 많은 편이 아니라 새벽에 깰 건데 왜 잤어요 그러면?
자다가 깼겠죠. 자다가 깼는데 그러면 뭐 해야 돼요?
그러니까 자다 깼는데 카톡을 왜 해? 나한테? 자야지 다시 안 자요?
본인은 그러면 잔다 하고 뭐 해요?
전 게임하죠. <laughs>
<laughs> 어이 뭐.
썸 탈 때 약간 영화도 좀 같이 보고 약간 이런 거 좋잖아요.
근데 제가 마블을 진짜 싫어하거든요. 그럼 저 같은 사람은 뭐 마블 이번에 새로 나오는 왜 잠깐만요. 이거
전 세계인 중에 마블 싫어할 확률이 거의 낮거든요. 진짜. 젊으신데 마블을 약간 좀 꼰대 같나 방금?
네, 대박이다. 이거 넣어주세요.
<laughs>
<laughs> 저는 SF나 로맨스 코미디? 그런 느낌? 마블은 뭔가 좀
SF 로코 합작이 마블인데?
에? 모르겠는데요.
오케이.
혼자 많이 보십시오.
오케이, 오케이. 저 지원님 아니어도 볼 사람 많아요. 저는. 많아요.
꿀팁 맞네, 유유. 사무실인데 안개가 끼나 봐요. <laughs>
<laughs> 아, 슬프다.
이런 거 경험해 보신 적 있나요?
저는 없는 것 같은데 일단.
거짓말.
있어 보여요 제가. 마블을 싫어해?
<laughs>